사람들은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설교를 따라간다. 온전한 스승을 버리고 자기 귀를 즐겁게 하는 설교. 왜? 부담스러워. 그래서 이 시대의 설교가 심판이 없어요. 십자가가 없어요. 영의 세계가 없고 보편적인 사랑하라, 봉사하라, 헌신하라. 이 단계에서 우리는 모든 것이 교회는 아니에요. 그보다 더 앞선 것이 어떻게 보면 기독교는 자기 죽음이에요. 모든 인간은 자기를 위해 살아요. 자기가 행복해야 하고. 근데 주님은 뭡니까? 자기를 죽여야만 주님이 생명이 나온대. 요한복음 12장 24절 25절, 한 알이 밀알이 결코 죽지 않으면 생명이 나올 수가 없나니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살 것이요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죽을 것이다. 이게 기독교의 핵심 원리예요. 핵심. 근데 이건 빠지고 그저 종교로 되는 거야. 예수님 당시에 부자 관원이 있었어요. 마태복음 19장 21절 24절에 나오는 얘기예요. 근데 이는 권력도 있고 돈도 많았어요. 돈의 매력, 권력의 매력, 이것을 다 느끼고 산 사람이야. 예수님 같이 와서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구원에 대한 얘기를 물어요. 예수님이 행위적으로 물었기 때문에 행위적으로 한번 얘기를 해요. 네가 계명을 지켰느냐? 예, 다 지켰습니다. 대단한 거예요. 계명을 다 지킨다는 건. 하나 부족한 게 있다. 예수님이 보니까 그 사람의 주인은 돈과 명예예요. 권력이에요. 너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예수님이 나한테 헌금해라고 한 것도 아니에요. 가난한 사람한테 다 나눠주라는 거예요. 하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그는 근심하며 떠났다고 해요. 그때 예수님이 뒤에서 제자들에게 하신 얘기가 뭐냐면, 부자가 천국을 들어가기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게 쉬울 거라고 해요. 왜 그렇죠? 지금 이 세상에 가장 메리트 있는 게 뭡니까? 부자예요. 돈, 명예, 권력이에요. 이것을 복음 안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깨트려야 해요. 근데 이 시대는 가리키는 게 이것도 할 수 있고 하늘나라 천국도 갈 수 있다고 가리키는 거예요. 아니에요. 죽어야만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이게. 근데 이 안에 들어가면 상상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생명이 막 확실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잘 아는 목사님 한 분이 한 3일 전에 일본으로 갔어요. 거기는 귀신이 어마어마하게 많대요. 거기는 선교사 무덤이라고 해요. 가면 다 죽는다고. 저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니라고. 황금어장이라고. 한국에서 받지 못하면 난 일본 가서 그들을 살릴 거라고. 하나님이 생명만큼 귀한 게 어디 있습니까? 근데 천덕스럽게 생각을 해요.